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쥐코인의 배트맨입니다. 녹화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간 10월 10일 금요일 오후 12시 40분 지나가고 있죠. 자, 여러분들 황금 연휴가 이제 끝났습니다. 꽤나 정말 길었던 만큼 오늘까지도 뭐 연차를 내고 이번 주말까지 연휴를 이어가시는 분들도 많겠죠. 하지만 어찌됐건 저찌됐건 결국에는 연휴가 끝나고 여러분들 현생으로 다시 돌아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진짜로 길었던 연휴를 끝내고 제대로 다시 연말을 준비하면서 돈을 벌어 가셔야만 하는 시장이에요. 지금 시장도 너무 좋거든요. 놀기만 하면 안 됩니다. 진짜. 황금 연휴 기간에도 계속적으로 정보방 운영하면서 어마어마한 단기 수익들 싹 다 꽂아드렸어요. 그거 먼저 보여드리고 오늘의 급등 코인 이제 반등 막 시작하면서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있는 종목 추천드릴 건데요. 잘 보세요. 지금 10월 6일이죠. 이번 주에 셀로를 먼저 14%로 매일매일 10%가 넘는 수익을 지금 다 꽂아드렸어요. 지금 셀로 14% 여러분들은 미리미리 사두시고 자동으로 익절하면서 목표가 다 잡아드리니까 이렇게 수익 챙겨갈 수 있게 된 거고, 10월 7일 펌프펀 11%, 그리고 10월 8일은요 레이어제로 16%, AWE 22%. 여기서 이미 두 번이나 10% 이상 매겨드렸기 때문에 어제는 건너뛰었습니다. 어제 지금 장이 한번 쑥 빠졌었죠. 차트 보시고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까지 드리프트 16%까지 해서 이번 주만 해도요 지금 80%가 넘는 수익 다 꽂아드렸어요. 저 보여드린 것들은요 홀딩 종목이 아니고 완전히 익절한 확정 수익을 만들어드린 종목들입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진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가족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간절하게 돈 벌어야 돼요. 그래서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돈 한번 제대로 벌어보고 싶으신 분들, 가난을 끊어내고 싶으신 분들 무조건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제 계좌 계속 보세요. 지금 솔라나, 도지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뭐 비트코인까지도 굉장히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고, 지금 어제 추천드렸던 빔코인 지금 4% 수익권인데 정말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마어마한 급등 도약 준비 중이니까 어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고요. 자, 이미 절반씩 익절하고도 남은 코인들 많습니다. 뭐 에이셔, 카이토, AWE, 웜홀 보세요. 지금 수익률 계속적으로 좋죠. 이런 것들이 이제 계속적으로 돈 벌어다주는 코인들이에요. 안정적으로 저축해주는 코인, 솔라나, 도지, 이더, 비트코인 캐시, 뭐 이더리움 이렇게 섞어가면서 매매해야 여러분들 전략을 잘 짜야 돼요. 단순히 종목 하나로 내가 이제 시장 졸업을 하겠다, 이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정말 철저한 계좌 전략, 계좌 운영. 같은 돈을 벌어도 누구는 연에 5천만 원씩 돈 모을 때 누구는 100만 원도 못 모으는 게 현실이죠. 정말 중요합니다. 다양한 코인 정보부터 매매 전략, 계좌 전략까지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 정보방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편안하게 도움 받아볼 수 있으니까요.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릴 코인은 뭐냐, 바로 자, 요 퀀텀입니다. 이 퀀텀 같은 경우는요 이미 3,700원 요 매물대 부근, 즉 9월 1일 부근 요렇게 눌러주는 구간에서 저희가 한번 영상에서 나갔고, 딛고 올라가는 요 정도 10% 구간 딱 먹고 빠지는 구간 다시 평단가 왔을 때 정리했어요. 왜? 이 구간이 이탈하는구나 이럴 수 있어요. 충분히. 요 다음 매물대까지 못 가졌기 때문에 결국엔 빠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정리를 완벽하게 하고 10% 먹고 다 빠진 다음에 다시 기다렸습니다. 언제까지?
200일 이평선 retest 반등이 나오는 지금 이 구간까지 기다렸다는 거. 뭐 예전 이야기는 각설하고요. 지금 굉장히 중요한 상황인 건요. 지금 6월 22일 날 이놈도 마찬가지로 저점을 찍고 지금 저점을 요때부터 완벽하게 올려주고 있어요. 이전에는 좀 횡보의 움직임, 저점이 계속 좀 머물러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6월 22일부터는 지금 계속적으로 저점을 올려주면서 이 완벽한 추세선, 이거 제가 긋고 싶어서 그은 게 아니고요. 저점끼리 대보면 완벽하게 이렇게 맞닥뜨려질 수가 있냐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기가 막히게 완벽한 추세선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지금 이 구간에서 올라오고 200일 이평선을 계속적으로 돌파하지 못했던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매수하는 건 너무나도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 전까지 절대 매매 안 하다가 보시다시피 8월 들어서 완벽하게 급등이 한번 나왔는데 사실 이거 못 잡아요. 못 잡았어요. 저도 이전부터 홀딩하고 있던 사람들 아니면 이런 잭팟은 저도 못 잡았습니다. 하지만 요 구간에서 완벽하게 거래량이 이젠 터지고 200일 장기 이평선을 돌파해주면서 3,700원 매물대 무려 4,500원 매물대까지 계속 돌파하려는 이 시도까지 해주고 조정을 받았구나. 조정을 받으면서 이 3,700원 매물대가 매물대로서 지지로 돌파를 했으니까 저항에서 지지로 돌파 테스트가 되나 하고 봤더니 약간만 반등을 해줬을 뿐, 그리고 나서 다시 빠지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나서 200일 이평선 다시 아래쪽으로 떨어졌으나 정말 다행히도 이 추세선의 지지를 받아주면서 뭐다? 다시 한번 이 200일 이평선 위쪽으로 올라와줬고 그 과정에서 다시 최근에 이번 연휴 기간 동안 완벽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200일 이평선 retest 반등에 완벽하게 지금 성공하고 상승 도약을 앞둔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 이 과정에서 지금 60일 이평선 위쪽으로도 완벽하게 안착을 해줬습니다. 그쵸? 거래량 충분히 받쳐줬어요. 그러면서 60일, 120일, 200일 이평선 간의 정배열, 즉 단기까지 정배열은 아니더라도 중장기적인 모멘텀에서 봤을 때 너무나도 좋은 흐름 나와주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세요. 괜찮잖아요. 그리고 요 구간에서 너무나도 좋았던 거는요, 상승이 나올 때는 어마어마한 거래량이 동반되고 하락이 나올 때는 거래량이 정말 미미한 수준입니다. 이런 구간을 우리가 뭐라고 볼 수 있죠? 개미털기라고 볼 수 있어요. 개미들만 가격을 계속 못 버티고 던진 거지 세력들은 물량을 계속적으로 홀딩하고 있다. 즉 4,500원까지 쭉 가격을 올리고 나서 홀딩을 했다. 거래량이 터있지 않았다. 즉 차익 실현을 하지 않았다라고 봤을 땐 이놈을 더 가격을 끌어올리겠구나. 이 4,500원 위쪽으로 다시 한번 올리겠구나 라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가격에서 우리가 매수할 경우 이전에도 4,500원 매물대 이 위쪽 부분까지 돌파하려는 모습, 끌어올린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이제는 이 3,700원 매물대를 넘어서 이 위쪽 5,300원 매물대 이런 식으로 흘러가야 훨씬 더 그림이 예뻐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이번에는 4,500원 매물대를 넘어서 5,300원까지 볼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 구간까지 오게 되면 어마어마한 개인 투자자들이 들러붙으면서 수급이 빵빵 터질 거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세력의 등에 엎어서 세력들이 정리할 만한 타이밍 어디에요? 7,000원 구간에서 세력들이 전부 다 또 이렇게 털면서 물량을 차익 실현을 할 때 여러분들도 같이 차익 실현하는 구간 5,300원, 7,000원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정리하면서 움직이면 굉장히 좋은 수익 챙겨갈 수 있다. 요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추천드린 거는요, 전체적인 흐름, 시나리오를 그리고 가능성에 우리가 투자를 한 겁니다. 하지만 뭐 천재지변이 벌어질 수 있는 거예요. 충분히 이 코인 세계든 뭐 투자 세계든 간에 심지어 장사를 하시는 분들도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은 여러분들이 무료로 들을 수 있는 보험이다라고 생각하세요. 아, 나 이 종목 사고 싶은데 아, 어떻게 대응해야 되지 모르겠어. 저를 그냥 보험 들어둔다 공짜로 그렇게 생각하시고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정보방 들어오셔서 계속적으로 좀 안정적인 수익 챙겨갈 수 있게 기회를 저한테도 좀 주시길 바랍니다. 꼭 들어오셔서 저와 함께 소통하시면서 안정적인 수익까지 챙겨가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영상은 퀀텀으로 마무리하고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